내가 좋아하는 임경성 작가님의 평범한 결혼생활. 처연한 과부가 장래 희망이라니. 나는 누군가의 꿈을 이루었고 장래 희망이 된 셈이네. 웃픈 현실이다. 미스터 마린님의 지금 이대로 괜찮은 걸까? 미스터 마린님의 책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도 책에서 와닿는 구절이 참 많았다. 계속 변하고 싶다는 생각만으로 살아왔다면 지금 이곳에 있는 나는 올바른 내가 아니라는 것. 여러 모습의 내가 모여서 하나의 내 모습을 만들고 있다. 자신을 변화시키는 다들 산에서 하산했다는 말을 듣고 늦은 점심을 먹으러 식당으로 향했다. 다들 등산을 해서 땀이 뻘뻘 나는데 나만 추워서 불판에 불을 쐬는 중이다. 맛있는 양념갈비를 굽고
여기 되게 기름을 많이 넣어준다.
갈비에는 김에는 싸먹어야지. 2차까지 오게 될 줄 몰랐는데요. 다들 시원한 하이볼을 마시고 싶다고 해서 2차를 왔다. 다들 3차를 또 가겠다는 분위기라서 저는 이만 집으로 돌아갑니다. 죄송합니다. 의외로 아주 듣기 어려운 수업은 컴퓨터 수업이다. 매번 수업한 걸 저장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은근한 신경이 쓰인다. 그런데 나 말고도 다들 컴퓨터는 어려워해서 뭔가 안도감이 든다. 나 모스마스터 자격증도 따고 컴퓨터 활용 수업도 들었었는데 컴퓨터랑 영어는 할 때마다 기억이 안 나는 게 아주 신기한 일이다. 수업 때마다 이건 또 시험에 어떻게 나오려나 하는 생각만 든다. 학교에 도서관이 있으니까 뭔가 심심해 안정이 드는 것 같다. 대학교 도서관치고는 아주 작기는 하다. 이제 희망도서도 마구마구 신청할 생각을 하니 신이 난다. 내일 시험인데 책 빌리는 사람 여기요. 내 차는 거의 카페 갈 때나 한 번씩 사용해서 두 달에 3만 원 남짓이나 그렇게 주유비로 사용했다. 그런데 이제 대학교를 운전해서 가니까 경차라도 기름값이 장난이 아니다. 기름 넣으면서 너무나 너무나 오랜만에 세차도 했다. 1년도 더 넘은 것 같아. 다들 세차 자주 하시나요? 수업 끝나고 집에서 조금 쉰 후에 스타벅스로 나왔다. 오늘까지 슈크림 라떼가 할인이라고 어찌나 광고를 하던지. 이제 개강 3주차인데 내일 의학용어 시험이 있어서 막판에 공부하러 왔다. 간호대 특성상 중간 쪽지 시험이 많은데 다 성적에 반영된다고 한다. Good morning. 오늘도 단골 카페 오픈하자마자 준비 다 하고 커피 한잔 하러 나왔다. 오늘따라 진짜 진짜 너무 맛있는 카페라떼.
커피 한잔하고 의학 용어를 다시 한번 공부한다. 한국어랑 영어랑 아예 매치가 안 돼서 연결해서 못 외우겠다. 공부하다가 너무 졸려서 커피를 2잔 마셨다. 시험 보기 전이면 커피도 더 맛있는 것 같고 뭔가 다 재미있는 것 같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아까 살짝 비가 내렸었는데 어느새 햇볕이 들어오고 있어요. 학교를 가려니 비가 다시 쏟아지고 있는데 그제서야 생각나는 내가 어제 세차했다는 사실. 이 정도로 퍼부을지는 몰랐는데 너무해. 어제까지만 해도 일기예보에 이런 말은 없었단 말이지. 세차의 법칙이란 정말 있는 것 같아. 전공 수업 하나 끝내고 점심시간. 학교 편의점은 조금만 늦게 가도 모두 동이 나기 때문에 집 쪽에서 미리 사가야 한다. 영상을 안 찍고 있었는데 김밥 하나가 남았을 때 인식하고 영상을 찍기 시작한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먹방을 놓칠 수가 없지. 시험 빨리 끝나버려라. 시험 결과를 미리 말씀드리면 반타작했습니다. 뭐 반이라도 맞은 게 어디야. 간당간당하게 살자. 저번 영상에 올린 것처럼 나는 일을 안 하면 불안해지는 편이라서 수업이 없을 때만이라도 알바라도 할까 해서 구인 사이트를 뒤적거리고 있다. 그래도 벌써 간호조무사 경력이 1년이 쌓이고 나는 간호대생이 되었다. 이력서에 두 줄이나 추가할 게 생겼다니 시간은 빠르고 정직해. 어떻게 되어갈까 내 인생. 우리 반에서는 벌써 자퇴생이 2명이나 나왔다. 집에 있을 때 바지락 술찜도 해먹고 시간 맞춰 수업 들으러 학교도 갔다. 오늘 해부생리학 수업이었는데 영혼이 다 빠져나간 듯한 우리를 보고 교수님이 당황해 하셔서 나도 웃음이 터져버렸다. 세포 수업에서 조직 수업으로 넘어갔는데 말을 잇지 못하겠다. 오후 수업이 끝나면 퇴근 차량들이랑 뒤섞여서 시간이 2배는 더 걸린다. 뜻밖의 일몰을 보는 시간. 오늘도 단골 카페에 나왔습니다. 다다음 주에 발표가 있어서 팀플 과제가 있다. 우리 조가 맡은 파트는 영국 간호와 나이팅게일. 가위바위보를 잘해서 다행히 쉬운 파트로 배분받아서 너무나 만족한다. 동양 간호나 중세 간호 같은 것만 안 가져와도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발표는 내가 맡게 되었다. 유튜브 나레이션 넣는 짬바로 잘해봐야지. 10분이란 발표 시간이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한 것 같다. 발표 담당이니 조사 분량은 줄어들어서 좀 다행이란 마음도 든다. 점심으로는 파스타면을 삶아본다. 어제 먹은 조개술찜 남은 거에 파스타면을 넣어서 비벼준다. 간도 살짝 다시 해주고 생각보다 맛있어서 종종 해먹어야겠다. 파스타 끓인 물이 아까워서 달걀도 급히 삶아본다. 자료 조사한 것 토대로 카톡에서 다시 이야기도 나누고 동영상 자료도 공유해보고 첫 팀플이라 걱정했는데 32, 35, 39 내 또래들로 골고루 분배되었다. 조금 걱정했는데 다행이야. 이번에 모처럼 마음을 먹고 운동화 빨래를 하는데 로고가 지워진다? 정품도 이렇게 지워질 수 있는 걸까? 성일이가 마지막으로 사준 건데 정리하려고 하지 않아도 하나둘씩 정리가 되어가기도 한다. 이제 이것도 보내줘야지.
왜 이래?
정말 따뜻한 봄 날씨. 일 보고 다이어리 보러 교보문고에 들렸다. 그동안 핸드폰으로 스케줄을 체크했는데 간호대를 다니니까 다이어리가 꼭 필요하겠더라. 쪽지 시험과 발표가 많아서 중간중간 체크할 게 많아. 몰스킨과 양지사 중에 고민하다가 양지사 걸로 구매했지. 연초가 지나서 할인도 받았다. 너무 더워서 겉옷도 벗고 걸어가는 날씨. 벌써 개나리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3월도 얼마 남지 않았네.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